세 번째는 뭔가 하면 내가 남들하고 틀리는 게 뭘까? 내가 남들하고 틀리는 게 뭘까? 옆에 친구하고 틀리는 게 많지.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남들하고 차이가 나는 것을 우리가 성격이라고 그래. 성격. 자, 같이 한번 해보자. Personality 시작. 성격이라고 그래. 남들하고 틀린 것을 우리가 성격이라고 그래요. 그렇게 해서 성격에 따라서 맞는 직업이 있다. 그것을 우리가 성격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뭔가 하면 가치, value. 자, 우리 같이 한번 보자. Value. 그래서 가치가 있는 거야. 내가 옳다고 믿는 게 뭘까? 이런 것을 우리가 가치관이라고 해서, 자, 선생님이 네 가지 얘기했다. 네 가지가 뭐였지? 첫 번째는 흥미, interest. 자, 시작해봐. 흥미. 두 번째는 적성. 그 다음에 세 번째 성격. 네 번째는 가치관. 너희들이 이런 검사를 하면 뭔가 하면 너희들한테 각각 맞는 직업이 한 열 개씩 나오는 거야. 자, 그래서 첫 번째는 뭔가 하면 나는 누구인가? Who am I다. 알겠니? 두 번째는 뭔가 하면 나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내가 이 세상에 사는 목적이 뭘까? 지구상의 인구가 몇 명쯤 될까? 육십오억이야. 그 중에서 사람은, 호랑이는 죽어서 뭘 남기지? 그 다음에 사람은 죽어서 뭘 남겨? 그러면 너희들은 앞으로 백 살까지 살면서 이 세상에서 뭘 하면서 남기고 싶다? 이런 게 있을까? 뭘 하고 싶다? 우리 어머님들, 아, 직업이란 것은 다양하고 많거든요. 돈을 버는 것은 쉬워요. 우리나라에 직업이 몇 개 정도 있을까? 만 개 정도 돼. 우리나라 직업이 만 개야. 돈을 벌려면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에게, 우리 아이들이 필요한 것은 뭔가 하면 뭔가 자기가 이 세상에서 하고 싶은 것, 잘하는, 잘하는 거, 하고 싶은 거에 따라서 뭔가 하면 이 세상에서 꼭 뭘 해봤으면 좋겠다라든지 이런 게 있는 거야. 그런 것을 우리가 인생의 미션이라고 그래요. 자, 같이 한번 보자. 미션. 내가 이 세상에 사는 이유가 뭘까? 뭘 해보고 싶은가? 이런 것을 우리가 미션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이유, 목표, 이런 것을 미션이라고 그래요.